오늘의 수익률 배틀 종목 이제 본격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디베스박호정 전문가님 오늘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제가 이제 밀고 있는 그 산업 사이클은 아닌데, 지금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이제 바닥 탈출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네.
그래서 나름대로에서 재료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가지고 나온 종목, 디베스 이제 첫 번째 종목은 엘앤케이 바이오라는 이제 종목입니다. 아부 그 생소할 수도 있어요. 이 종목 자체가.
네.
근데 이 종목 제가 그 이제 취급하고 있는 이제 회사 자체가 뭐냐면은, 예, 척추를 전문적으로 해서 임플란트 척추 전문 그 임플란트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의료기기 쪽에 해당이 되고 있는 이제 업종이라고 이제 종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자체 지금 뭐 제약과 바이오주가 6월달 초에 달렸다가 최근에 조금 이제 흐름이 좀 꺾이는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따라서 이제 의료기기 있죠. 덴티탈이라든가 뭐 임플란트 이런 쪽의 의료기기 업체들이 최근에 무서운 기세로 해서 이거를 이제 메꾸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엘앤케이바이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거래가 이제 급증이 되면서 나름대로에서 이제 거래 대금이 평균 대비해서는 그 이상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어떤 이제 공시가 나왔었죠? 예, 알츠하이머 이제 관련된 이제 특허 공시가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면에서 이제 본다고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현 정부, 이제 그 현 정부에 따라서 이제 정치가 아니고 여기서 치매 관련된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제 디베스 하면은 이제 진격 차트죠. 진격 차트에서 완벽하게 이제 바닥 탈출 국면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통해 가지고 한번 설명을 좀 드리게 되면은 지금 이제 일봉이라든가 주봉이라든가 이제 월봉 자체를 보시면요. 정말 낙폭이 좀 심하게 좀 발생이 되었던 종목이었었는데 주봉을 보게 되면은 조금 더 아주 많이 기다려야 돼요. 근데 중기 저점 신호 나왔습니다. 즉, 자, 노란 선과 검정선을 잘 보시면은 자, 현재 주가가 이제 올라타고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뭐야? 안착을 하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종목 자체가 구름대 하단까지는 어때요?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종목이 구름대 하단까지는 11,700원 정도까지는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쪽으로. 예, 이런 쪽으로. 지금 일봉상에서는 어때요? 낙폭이 확대가 되었다가 자, 구름대 돌파 신호가 발생이 되었던 신호, 즉 진격 신호가 본격적으로 해서 상단 돌파 신호가 나왔던 시점이 바로 6월달 말 정도였어요. 진격의 양봉이 발생되었던 시점이 6월 26일 정도에서 발생이 되었거든요. 자, 지금 진격선 자체도 어때요? 완전 이제 정별 추세, 기울기 각도가 상승 각도로 해서 전환이 되었거든요. 그러면 이런 시점에서 어때요? 제가 이제 매수가를 자, 9,040원에서 9,000원 정도 이렇게 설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이 정도에서 이제 편안하게 어때요? 눌러주고 있을 때 한번 이제 관심 한번 이제 가져보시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 목표가는 주봉상에서 구름대 하단 있는 자리가 11,800원이지만 11,000원 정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해서 9,000원 정도에서 편입을 하면은 예, 대략적으로 해서 20% 정도는 수익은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손절가 얼마 정도 설정해야 되겠습니까?
손절가 같은 경우는 부담 없이 8,100원 정도 바로 이제 이 구간에서 설정을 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는 말씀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디베스 박호정 전문가님의 진격 차트로 봤을 때 바닥 탈출 신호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었죠. 엘앤케이바이오 매수가가 9,000원 이하이고요. 목표가 11,000원, 손절가 8,100원으로 잡아주셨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강태공 정선호 전문가님의 첫 번째 관심 종목 살펴볼 텐데 어떤 종목 들고 오셨나요?
예, 저는 예스24시라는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이 예스24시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도서 관련해서 있는 그런 업종이죠.
네.
뭐 지금 시장에서 갑자기 뭐 이제 여름철도 다가오고 뭐 책을 읽으란 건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 예스24시 같은 경우를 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과거 이제 DI라는 종목이 이제 싸이가 이제 컴백한다고 해서 신규 앨범을 이제 낸다고 해가지고 이제 신규 앨범 관련해가지고 DI라는 종목이 그 당시 이슈로만 50%가량 급등했던 종목입니다. 근데 이 예스24시 같은 경우는 어떠한 이제 이슈가 있느냐? 자, 최근에 이제 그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엑소가 다시 한번 컴백을 이제 예고하는 디지털 앨범을 한번 광고를 한번 내보내게 됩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엑소라고 하면은 굉장히 인지도도 있고 어느 정도 모든 팬들이 다양한 팬들이 이제 확보하고 있는 그런 이제 아이돌이죠. 근데 이 엑소가 이제 과거에 이제 뭐 디지털 싱글 앨범이라든지 이제 콘서트라든지 그런 것을 했을 때 본다라고 하면은 이걸 단독 티켓을 판매했던 업체가 예스24시라는 이제 이 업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예스24시가 다시 한번 이제 엑소가 컴백을 하게 된다고 하면 당연하게 컴백 관련해서 콘서트를 개최할 확률이 높고요. 그 콘서트를 단독으로 예스24시가 다시 한번, 예스24가 다시 한번 그 콘서트를 그 단독으로 할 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당연히 그 티켓 판매 매출처, 그다음 매출 확대와 관련해서 이런 이슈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뭐 또 이 엑소를 제외하고도 또다시 이슈가 있는 게 최근에 뭐 K뱅크 관련해 가지고 이제 국내 이제 인터넷 은행, 이런 K뱅크 관련해서 관련주들이 급등했던 모습들, 그런 흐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K뱅크 관련해서 이 K뱅크를 따라잡기 위해서 또다시 나오고 있는 게 카카오뱅크라고 합니다. 이 카카오뱅크가 이제 7월 말에 다시 한번 이제 출시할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이런 이슈들이 부각되고 있는데, 이 S24가 이제 카카오뱅크 쪽에 이제 지분이 아니죠. 카카오뱅크 관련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해서 이제 예스24가 다시 한번 카카오뱅크 관련, 그리고 이제 엑소 컴백 관련해서 충분하게 상승을 이제 이끌어갈 수 있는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일단 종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추세가 돌아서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예스24를 본다라고 하면요. 자, 이제 일봉을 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추세는 여기서 돌아섰어요. 추세 같은 경우 4월 달에 한번 강력하게 이제 60일선을 뚫어주면서 상승 추세를 가져오고 있었는데, 자, 최근에 이제 차트가 이제 지지부진하다가 이제 본다라고 하면은 그 5일선. 자, 차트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서 5일선과 21선, 그리고 60일선, 121선, 241선 정확하게 이제 차트가 정배열을 만들고 있는 모습. 이런 정배열 차트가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뭐 삼성전자, 이런 차트를 본다고 했을 때도 삼성전자도 꾸준하게 정배열을 나타내고 끝까지 상승하는 흐름. 주가가 단기간에 정배열 이후에 100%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그렇다시피 이제 예스24 역시 자, 주가가 과거 대비 지금 급락을 보여줬던 게 지금 대략 60% 정도. 이제 60%에서 70% 정도 하락을 보여줬는데 지금 이제 추세를 다시 한번 잡으면서 정배열을 이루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다시 뭡니까? 과거 전고점대. 이 고점대를 밟으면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 예스24 같은 경우는 만약에 장기적으로 투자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누구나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자, 주봉상 차트를 봤을 때 예스24 같은 경우는요. 이 대략적으로 7,500원 정도까지가 매수 구간까지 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8,000원 이하에서 아마 이 구간까지는 매수 구간을 줘야 예스24가 아마 강력하게 상승을 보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 예스24를 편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를 준다라고 하면은 과감하게 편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8,000원 이하에서 매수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청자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관심 있다라고 하시면은 8,000원 이하에서 보초병 수준, 그러니까 뭐 이 종목이 흐름을 보기 위해서 좀 살짝만 발을 담근다는 식으로 들어가시고요. 7,500원까지 분할 매수하시는 개념으로 관심 두시면 되겠고요. 저는 일단은 8,000원 이하에서 8,000원 이하에서 얼마가 됐든 매수를 진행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단기 목표가는 안정적으로 보기 위해서 이제 딱 저항 라인이 잡혀있는 9,400원 정도. 딱 이 구간이겠죠? 9,450원 정도. 지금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대, 뚫지 못했던 이 구간대에서 아무래도 매물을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9,400원을 목표로, 9,450원을 목표로 들고 갈 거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짧게, 길게는 안 볼 거고 7,250원 정도까지만. 지금 현재 차트가 여기서 지지를 못 받아준다라고 하면은 무너질 확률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7,250원 정도를 손절가로 잡고 이제 예스24 같은 경우는 홀딩하는 전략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하셨죠. 예스24 매수가 8,000원 이하, 목표가 9,400원, 손절가 7,250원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또 디베스 박호정 전문가님의 두 번째 관심 종목 확인해 볼 텐데요. 어떤 종목 살펴볼까요?
네, 두 번째 종목이야말로 디베스가 그렇게 원하는 이제 상승, 이제 산업 사이클에 적합한 그런 이제 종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이제 생소한 종목일 거예요. 그냥 서플러스 이제 글로벌이라는 이제 종목이에요. 예, 상장된 지 오래된 이제 회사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앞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첫 번째 종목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조금 이제 낯익은 이제 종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 회사가 엄청난 그런 이제 성장성도 이제 갖추고 있지만은 예, 영업을 정말 잘합니다.
예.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은 반도체 전공정이라든가 후공정 있죠. 그 반도체를 그 전문적으로 해서 딜러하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장치를 이제 중고 있죠. 중고를 매입을 해가지고 매각을 이제 전문적으로 해서 취급을 하고 있는 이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딜러 있죠. 자동차. 예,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하고 계시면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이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업종 자체를 떠오라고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라든가 이제 디스플레이를 이제 떠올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하반기 정도에서도 다시 한번 이제 어때요? 내년 정도에서 예, 설비 투자 이런 확대 움직임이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딜러 이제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해서는 삼성과는 크게 연관은 없습니다. 다만 반도체 이런 시장 동향 자체가 계속적으로 해서 좋아지면 어때요? 주로 이제 해외 거점 자체가 중국하고 일본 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사드와 영향이 있냐? 사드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염려할 필요 없고 우선적으로는 지금 반도체 이런 쪽의 경기 상황이 엄청나게 좀 좋기 때문에 지금 실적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해서 우상향 나오고 있기 때문에 2분기 실적도 한번 이제 한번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 그러면은 진격 차트 있죠. 어차피 이제 전문가님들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차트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는 디베스 전문가는 진격 차트를 통해 가지고 제가 이제 그렇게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진공간. 그러니까 이 종목을 진입을 했을 때, 내일 당장에 진입을 했을 때 얼마 정도까지 상승이 이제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위대한 유사를 통해서 30%, 40% 정확하게 그 공간의 목표치를 찍었죠. 그죠? 그래서 앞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플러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상장된 지가 별로 안 됐어요. 1월 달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나름대로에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고점 대비해서 행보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한마디로 남들은 지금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 종목은 어때요? 6월 달 들어서 서서히 시동을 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부분에서는 아쉽게도 이제 올라갔다가 조금 이제 상승폭이 반납이 되었지만은 자, 진격선, 노란 선을 잘 보십시오. 상승 기울기 자체가 완전하게 어때요? 정배열 정도, 정배열 이제 상승 각도가 잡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한번 후퇴했다가 다시 한번 돌려나왔었죠. 그래서 최근에 시장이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나름대로에서 주가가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오늘 종가 7,750원 기준해 가지고 천천히 7,700원 정도까지 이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이 종목이 얼마 정도까지 수 있어요? 자, 9,000원입니다. 9,000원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신고가가 9,500원이에요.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에 과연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네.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가 다시 한번 이와 같은 거래가 형성이 되고 또 전고점을 돌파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9,000원 정도는 충분히 이제 1, 2, 3로 이렇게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목표가를 한번 이제 설정하시고 손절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현재 구간 대비해서 어때요?
네.
6,900원 정도를 한번 이렇게 설정만 하시면은 아무런 걱정이 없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두 번째 살펴볼 종목은 서플러스 글로벌인데 진격 차트로 봤을 때 추세 상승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전문가님, 제가 좀 수급적인 부분을 분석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최근 3거래일간 외국인들의 좀 매도가 나온 부분이 혹시 좀 염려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전문가님 보시기에는 어떠신지?
예, 질문 잘 하셨는데 외국인들의 그 지분율 자체가 원래 0.74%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원래 이제 상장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이제 걱정할 수 있거든요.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수급적에서 보유매수 물량.
네.
예, 보유매수 물량은 이미 이제 기관 쪽에서 이제 어느 정도 충분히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수급적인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깨끗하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어차피 뭐 2분기 실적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이제 메이저들의 이제 수급 있죠. 상대적으로 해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못 가고 있는 종목 있죠.
네.
이걸 통해 가지고 메이저들의 매수세가 어느 정도 유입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수급적인 부분 걱정이 없겠다. 서플러스글로벌 7,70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해보자라는 의견 들어봤습니다. 자, 이어서 강태공 정선호 전문가님의 두 번째 관심 종목도 살펴볼 텐데 어떤 종목 갖고 오셨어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요. 아무래도 이제 이번에 좀 짧게, 제가 만약에 앞서 얘기했던 예스24가 좀 길게 봐야 될 종목이라면은 이제 지금 가지고 온 종목은 좀 짧게 볼 수 있는 종목, 이제 내일 장을 조금 목표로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이제 제가 들고 온 종목 오르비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오르비텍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그 원전이 이제 고리로 원전이 이제 영구적으로 정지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이 오르비텍을 제가 과연 왜 들고 왔는가? 최근에 이제 이슈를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내일장에 이제 그 신고리 원전 이제 5호 6호가 이제 이것을 정지를 시킬 것인가 말 것인가 이사회를 통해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정지가 만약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 과거에 이제 고리 원전 1호가 이제 영구 정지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반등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면서 내일장을 목표로 들고 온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이슈가 내일장에 터지지 않는다, 아니면 이번 주 중에 이런 이슈가 조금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잘라내는 전략을 좀 추천드리면서 이 이슈도 좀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이제 이 탈핵 정책이 요즘 문재인 정부의 탈핵 정책이 조금 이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 혜인도 설명해드렸다시피 뭐 신재생 에너지 그런 관련해서 이제 추천드렸던 건데, 이제 이 오르비텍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이 탈핵 정책 관련해서 이슈를 받은 종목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원전 사고를 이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개발, 그런 관련 기술 때문에 관련해서 예전에 급등했던 이력이 있는데, 이 이 오르비텍 역시 한번 다시 한번 탈핵 관련해서 이슈를 받을 수 있을지 보면서 지켜보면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좀 추천드릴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일단 차트 속에 모든 게 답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차트를 보면은 뭐 말을 건다고들 하시죠. 뭐 너의 목소리가 들려 뭐 드라마도 있는데 저는 뭐 차트를 보면 저에게 말을 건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르비텍 같은 경우 본다라고 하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정고점대를 지지받는 이제 지지 라인. 그래서 차트를 좀 본다라고 하면요. 지금 현재 기술적인 분석으로서 자, 현재 과거에 뚫지 못했던 정고점이 1차적으로 맞고 2차적으로 맞고 급등했던 모습. 그리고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이 들어오면서 딱 전고점대를 걸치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장에서 이 전고점 지지라인이 딱 찍어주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3% 정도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던 거고요. 만약에 이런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하면 이 오르비텍이 기술적인 반등에 의해서 충분히 과거 이 고점대 4,250원, 이 저항 라인대 4,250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이슈가 아니라 하더라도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르비텍 같은 경우 이제 분봉상 차트를 보게 되면은 현재 약 3,850원 정도 이하에서 매수가를 줄 것으로 예상해보고 있고요. 그 3,850원 이하에서 좀 여유롭게 좀 너무 급하게 말고 만약에 내일장에서 시세를 안 준다라고 하면 내 종목이 아니라 생각하시면 버리시면 되고요. 시세 준다라고 하시면 홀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850원 이하에서 저는 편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말씀드렸다시피 짧게 갈 겁니다.
네.
전 고점대를 이탈하지 않는 3,500원대. 전고점 지지라인을 이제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는 3,500원, 예, 매수가는 3,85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4,250원까지 짧게 보면서 홀딩하는 전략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